스포츠를 재테크처럼 분석의 정석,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르마다입니다. 저는 현재 숲TV에서 스포츠 분석 전문 베스트 BJ로 공식 활동하고 있고요. 주력 종목은 NBA와 미국 축구, 그리고 오늘 개막하게 될 미국 야구와 그리고 곧 개막할 일본 야구, 마지막으로 EPL과 EFL 일본 축구까지 7종목 조금 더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방송하면서 조합 데이터표도 역시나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방송하면서 기록해드렸던 이 10연승 이상 조합 기록들로는 방송 데뷔했던 첫 해 3회, 그리고 작년 4회 포함해서 제가 방송을 2년 반 정도 하고 있는데 한 7번의 두 자릿수 연승 기록해주게 되었고요. 반드시 모든 연승 다 두 조합으로만 꼭 수익이 났을 경우에만 또 체크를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렇게 광고를 하려면은 명확한 증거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숲TV 아르마다 검색하시고 제 방송국 게시판 보시게 되면은 개인 통상 기록이라고 해서 그때 당시에 제가 적중 당시에 올려드렸던 이렇게 날짜 보시면 됩니다. 기록들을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때 당시 달렸던 이 댓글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증거물들 총 7개 모두 남겨놨으니까 하나씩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이제 유튜브는 이제 야구 시즌 패키지를 진행 중입니다. 뭐 축구부터 농구 전체 종목 다 드릴 거고, 제가 매 시즌마다 지금 야구 시즌에는 3번 이상씩 두 자릿수 이상 연승들을 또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야구 시즌도 함께 연승 기록들 만들어 가보실 분들께서는 우리 유튜브 형님들은 화살표 따라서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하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숲티비 형님들은 별풍선 개수 맞춰서 후원해 주시면 숲티비 쪽지로 데이터표 발송되겠습니다. 자, 3월 18일 오늘은 이제 주간과 야간 통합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NBA가 4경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4경기가 다 좋은 경기들도 아니야. 그러다 보니 이제 오늘 개막하게 될 이제 메이저리그 도쿄 시리즈죠. 요거 이제 첫 경기 개막전 같이 해서 이렇게 7경기 한 번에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비스와 KCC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간 프리뷰는 유튜브에 진짜 오랜만에 거의 한 달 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 이거 KCC 12연패 끊길 때 그때 모비스 상대로 역배 때리면서 일요일에 끊어냈잖아요. 그때 우리 요거 KCC 프랜승 들고 갔죠. 제가 이 경기를 KCC 프랜승 본 이유는 뭐냐면, KCC라는 팀은 결국에 야투만 잘 터지면 이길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이 팀은 야투 팀인데 수비가 정말 지독하게 안 됐던 팀이었단 말이지. 근데 그 두 가지가 동시에 다 잘 됐던, 그러니까 수비는 안 되지만 모비스의 공격이 더 안 좋았던 직전 경기였고요. 심지어 KCC의 야투까지 터지다 보니까 좀 기이한 현상이 3점을 2개밖에 못 넣고도 100득점 이상 하면서 승리를 갖고 왔어요. 그만큼 경기 템포가 빨랐다는 것이겠고, 모비스가 기본적으로 경기 템포가 빠른 팀이다 보니까 사실 수비에 대한 약점도 같이 또 들고 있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KCC가 연패 끊기 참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그때 형들한테 KCC 프렌승을 또 드렸던 거였죠. 오늘도 똑같습니다. 모비스가 홈 경기에서 뭐 리벤지 매치죠. 사실 일요일에 한번 졌기 때문에 오늘 경기 또 승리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긴 합니다만, 다만 이게 핸디캡까지 극복하기에는 모비스에 대한 수비값도 여전히 문제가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모비스가 최근에 5경기 연속 3점이 정말 안 좋아요. 기본적으로 시즌 평균 스탯이라는 건 분명 존재하겠지만 아직까지 모비스의 3점 우리가 100% 신뢰할 수 없는 그런 상태다. 물론 KCC도 지금 뭐 주전 자원들 많이 빠졌잖아요. 최준용, 송교창, 그리고 지금 허웅도 오늘 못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봐야겠지만 오히려 직전 경기 허웅 빠지고 더 잘했죠. 전반적으로 모비스의 어떤 템포들이 빠르기 때문에 KCC도 그런 부분들을 좀 적극 활용했던 게 아니었나. 저도 오늘 뭐 6.5면은, 그러니까 6.5라는 기준점이 형들, 이게 3포지션 게임이거든요. 1포지션 게임이 2점에서 3점이라고 하니까 6.5면 이제 3포지션 게임이라는 건데 3포지션 게임까지 끌고 가기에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다. KCC가 야투값이 어쨌든 직전에 올라왔다라는 것은 분명히 좀 부활의 신호탄이 될 가능성도 있다. 저는 요거 KCC 프렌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바, 그 다음에 모비스 일반승 정도는 리벤지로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우리은행과 BNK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널 매치인데 챔프전인데 첫 번째 경기에서 생각보다 조금 이제 치열한 경기가 또 이어졌어요. 근데 이게 BNK가 막판에 경기를 확 뒤집었죠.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잘하고 있다가 좋은 수비값으로 잘하고 있다가 막판 BNK의 그 클러치 상황들에 완전히 뒤집히면서 이제 막판 그 4쿼터에서 좀 사고가 났던 그런 경기였는데, 우리은행의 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이런 단기전 그리고 챔프전, 파이널 이런 데서는 수비 좋은 팀들이 보통 승리하기 마련이긴 해요. 근데 문제는 우리은행의 depth, 그러니까 벤치 라인들이 생각보다 힘이 너무 없고, 그리고 주전 라인들로만 끌고 가기에는 너무나도 김단비 선수 위주로만 좀 치중되어 있는 농구를 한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이런 클러치 상황에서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지금 없습니다. 반대로 BNK는 제가 이번 시즌 BNK 그 첫 출범할 때부터 이번 시즌에 가장 여자농구에서 기대되는 팀 BNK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유가 팀이 사기야. 얘네들은 지금 라인업만 놓고 봤을 땐 슈퍼팀입니다. 슈퍼팀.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팀이 초반에 전반전에 수비하는 걸 좋아하고요. 초반에 좀 수비가 잘 되었을 때 후반에 야투 값으로 또 점수를 벌리는 것도 굉장히 또 즐겨하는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게 우리은행과 BNK의 1차전 경기 내용들이나 또는 이제 지금까지 올라왔던 플레이오프전에서 어떤 그런 내용들을 좀 놓고 봤을 때 우리은행이 BNK를 앞설 수 있는 구간은 단 한 구간도 없습니다. 공격, 수비, 리바운드, 뭐 포스트 안에서의 경쟁력, 모든 부분이 BNK가 조금씩이라도 더 나아요.
그나마 한 가지 딱 우리은행이 낫다라고 보는 거는 이제 챔피언 DNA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은행이 일단 0대1로 밀린 상황에서 홈 경기에서 다시 한번 또 리벤지 매치를 가진다라는 것은 뭐 일단 챔프전의 특성 상형들 이거는 1대1 타이를 좀 맞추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0대2까지 뒤집힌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이제 세 번을 이기면서 뒤집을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전 요 경기 우리은행이 오늘 경기 홈 경기에서 역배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런 이제 챔피언 DNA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은행 프렌승 정도만 보도록 하겠고, 다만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 지금 모든 지표상 BNK가 약소하게나마 모든 부분에서 우리은행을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력적으로 분석하면은 BNK가 맞는데 어쨌든 이런 이제 단기전 그리고 이런 플레이오프에서 어쨌든 이런 DNA가 좀 중요한 편이기도 하니까 저는 일단 우리은행 프렌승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보지 마세요. 역배, 언더 대부분 다 접근하기가 좀 어려웠던 게임이었습니다. 다음은 컵스 그리고 다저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그 메이저리그가 개막을 합니다. 다만 이게 이제 뭐 정규 개막전이긴 합니다. 정규 개막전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이제 우리 그 고척 시리즈였던 것처럼 먼저 얘네들 둘이서 먼저 개막전을 하는 거고요. 나머지는 다 시범 경기를 하고 있죠. 아무튼 그런 이제 개막전을 조금 일찍 하는 개념이다. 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카고 컵스, 뭐 홈팀 원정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요건 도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도쿄 돔이야. 그래서 둘 다 사실상 원정 경기입니다. 둘 다 이제 일본에 있었을 때도 뭐 이마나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코하마였고 다저스의 야마모토도 오릭스였다 보니까 사실 둘 다 이제 뭐 홈구장으로 쓴 적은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컵스 선발 투수가 오늘 이마나가 쇼타입니다. 제 야구 프리뷰를 작년에 꾸준하게 사랑해주신 형님들, 이마나가는 저한테 어떤 존재인지 아실 겁니다. 제가 가장 좋아했던 선수였고, 제가 또 일본 야구 또 NBA만큼 전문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정말 그 일본 야구에서 가장 제가 좋아했던 선수 이마나가 쇼타죠. 기본적으로 키도 작고 좌완 투수에다가 볼도 빠르지 않은데 왜 이 선수를 좋아하냐면 command가 훌륭합니다. 이 command라는 것은 공 운영 능력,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볼 배합을 할 것인가, 그리고 카운트를 상대방을 뺏어낼 것인가, 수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공에 대한 구종 가치도 굉장히 훌륭한 선수기도 하고요. 볼이 느리다라고 해서 사실 다 터질 것 같았으면은 지금 메이저리그 살아남은 투수가 다 속구밖에 없을 겁니다. 그만큼 이마나가의 이게 강점이에요. 전체적으로 볼도 넓게 쓸 수 있고 베테랑에다가 어쨌든 포심에 대한 어떤 이제 구속은 낮지만 command가 상당히 좋다라는, 그리고 이마나가의 가장 큰 강점이죠. 포크볼에 대한 힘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 지난 시즌 메이저리그 첫 시즌에서 무려 이제 피장타율이 3할 8푼대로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된 데다가 15승 3패를 했습니다. 방어율 2.91점대. 사실 이게 더 낮을 수가 있었는데 막판 가가지고 조금 이제 여러 가지 구단들한테 공략당하면서 좀 많이 터졌던 게, 홈런 맞으면서 많이 터졌던 게 화근이 됐던, 얘 그 시즌 초반에 지난 시즌 0점대 방어율이기도 했습니다. 뭐 그만큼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제가 이제 야구는 이제 구종 분석을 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시즌 이마나가가 슬라이더를 갖고 왔다라고 합니다. 원래도 슬라이더를 던지긴 했는데 이 슬라이더가 원래 그 횡각도였거든. 근데 이번엔 종각도로 또 갖고 왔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마나가의 이번 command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일단 지난 시즌에서도 다저스를 상대로 이제 홈 경기에서 4이닝간 무실점 한번 했던 적이 있고요. 원정 가서 7이닝간 3실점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렇게 약하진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command를 활용하다 보니까 실투가 많이 없긴 하거든. 그게 어쨌든 이마나가의 강점이겠다 오늘. 자, 다저스는 오늘 야마모토입니다. 야마모토는 약간 반대죠. 이마나가랑 반대 개념입니다. 초반에 터져나가다가 중반에 힘을 잡더니 막판에 그래도 좀 좋은 성과를 냈던 그런 선수였고, 중간에 보면은 이제 뭐 부상도 좀 있었고, 그리고 일본 애들이 형들 메이저리그 가면은 가장 고생하는 게 뭐냐면, 일본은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로테이션이 돌아가요. 얘네들은 거의 7선발 체제이기 때문에. 근데 메이저리그는 5선발 체제, 4선발 체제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오타니도 처음에 이제 첫 시즌 갔을 때 굉장히 좀 힘들어했죠. 그만큼 첫 번째 시즌이 많이 어렵습니다. 야마모토도 직전 경기 지난 시즌 첫 시즌에 좀 많이 어려워했던 야마모토였고요. 다만 이제 뭐 야마모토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묵직한 이 포심 패스트볼과 함께 스플리터와 그리고 커브, 떨어지는 브레이킹 볼에 대한 어떤 헛스윙 유도 능력, 이런 부분들에서 확실하게 좀 강점은 있다라는 거. 컵스가 직선 구종을 굉장히 잘 칩니다. 직선 구종에 대한 어떤 컨택 능력 그리고 장타 능력은 괜찮은데 문제가 브레이킹 볼 대처가 조금 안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실 뭐 야마모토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기본값 이상은 오늘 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오늘 또 자국에서 열리는 그런 경기다 보니까 조금 더 의미가 깊지 않을까. 근데 야마모토라는 선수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겠지만 일본의 형들, 그러니까 일본의 사이영상이라는 게 있어요. 사와무라 상이라고 있는데 사와무라 상을 3연속 탔던 전무후무한 그런 투수였기도 했습니다. 그런 부분을 참고해 한번 해보시고, 시카고 컵 상대로 또 여태까지 그 맞대결 성적도 좋았습니다. 9이닝간 1실점, 지난 시즌 상당히 또 좋았던 그런 기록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양쪽이 그 어차피 뭐 초반 뭐랄까요, 이 선발 싸움들 중에서는 그렇게까지 길게 막 크게 막 점수 차이가 벌어질 만한 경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가장 큰 문제는 불펜 구간이겠죠. 어쨌든 시카고 컵스 같은 경우에 좀 문제되는 부분은 역시나 불펜이 아닌가. 다만 컵스가 시범 경기 때 타선이 너무 좋았어요. 뭐 타율적인 부분, 뭐 장타율적인 부분, OPS적인 부분 대부분 다 상위권을 또 기록을 했기 때문에 양쪽 다 조금은 불펜 구간에서 좀 많은 득점과 함께 어쨌든 다저스가 근소한 점수 차이로 좀 승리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뭐 최근에 뭐 요미우리랑 한신전 했던 거 보면은 둘 다 또 한신 잡히기도 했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어쨌든 마운드가 좋을 때는 양쪽 다 조금 더 점수를 내기 어려워하긴 한다. 어느 정도 양쪽이 이제 선발 마운드전에서는 좀 타이트하게 가다가 막판 불펜 구간에서 다저스 마운드의 우위 그리고 타선의 근소한 우위가 다저스의 승리를 만들 것이다. 다만 이거는 이제 다 배트맨의 2.5가 도입이 됐어요. 1.5 뭐 1.5 1도 있긴 한데 2.5가 도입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다저스가 충분히 일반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되 시카고 컵스가 2점 차 이상, 3점 차 이상으로 질만한 게임은 아니라고 봐요. 지더라도 2점 차 안쪽으로 충분히 떨어질 만한 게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2.5 구간은 시카고 컵스 프렌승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언더바는 오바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들 정리되셨죠? 다저스 승, 시카고 컵스 프렌승, 그 다음에 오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샬롯과 애틀랜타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또 NBA입니다. 지금 로토와이어에 공식적으로 라인업이 뜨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곳에서 결장자들 한 번씩 또 잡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다. 잠깐만. 원래 5시에 뜨긴 하던데 지금 좀 일찍 나왔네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샬롯과 애틀랜타 오늘 첫 번째 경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BA도 일찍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샬롯이 홈 경기, 그리고 애틀랜타가 원정 경기. 여기에다가 애틀랜타는 원정 연전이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이제 애틀랜타라는 팀을 주력으로 형들한테 끌고 갈 때 홈 경기 아니면 안 끌고 가요. 그만큼 애틀랜타가 홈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winning mentality는 굉장히 좋지만 반대로 원정 경기에서 보여주는 그 불안감은 분명히 있는 그런 또 팀이기 때문에 반대로 샬럿 같은 경우에는 홈 경기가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홈에서 나름 그래도 좀 합들이 좀 잘 맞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뭐 그러다 보니까 당연스럽게도 원정 연전의 애틀랜타보다 샬럿 쪽으로 눈길이 가는 건 맞긴 합니다만 한 가지에 우리가 집중하셔야 됩니다. 바로 브리지스가 빠지게 됩니다. 마일즈 브리지스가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많이 뛰었죠, 최근에. 그래서 아픈 건 아닙니다. 아픈 건 아니라 휴식 차원에서 브리지스를 쉬게 하겠다라고 감독이 이미 밝혔기 때문에 얘는 내일 경기 못 나옵니다. 그리고 사실상 라멜로 볼과 브리지스가 함께 뛸 때나 샬럿이 힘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샬럿은 딱 하나만 보면 돼요. 라멜로 볼이 나올 수 있느냐, 그리고 라멜로 볼이 나올 때 브리지스가 함께 뛸 수 있느냐. 왜? 둘이서 도합 득점을 대부분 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브리지스가 이번 경기 빠진다라는 것은 제가 볼 때 라멜로 볼 쪽에도 어느 정도 휴식을 좀 취하게 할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이 경기 저는 샬럿 프렌승 살짝 보면서도 요건 그냥 언더 쪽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내일 경기 제가 볼 때 라멜로 볼 못 나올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여기에다가 원정 애틀랜타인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좀 언더오버의 기준점이 좀 많이 높게 230점대 중후반대를 잡아줬으니까 언더 쪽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오늘 제가 그 포틀랜드랑 그 다음에 워싱턴 경기 정확하게 제가 언더를 짚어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요런 이유랑 좀 비슷하다. 홈팀이 많은 득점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데 원정팀도 원정 약팀이라고 한다면 좀 더 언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겠죠.
아, 근데 브리지스 못 나오는 게 너무 큽니다. 저 경기는. 샬럿 프랜승도 꽤 괜찮아 보이는 구간이긴 한데 브리지스가 너무 커. 다음은 보스턴과 브루클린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형들 최근에 계속 그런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형들아 저기 새크라멘토 경기 아마 프리뷰 들으신 분들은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멤피스가 역배를 받았기 때문에 형들이 멤피스 역배 쪽으로 좀 오늘 베팅을 많이 하셨던 오늘 그 새크라멘토 전이었는데, 제가 이 경기 어제 새크라멘토 그냥 마행까지 갖다 박아라. 기준점 상관없다. 그냥 마행까지 박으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후반기 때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포틀랜드도 이런 식으로 또 갖고 왔죠, 제가. 후반기 때는 이틀 이상 쉴 수 있는 팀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어쨌든 전반기에 비해서 후반기 때는 이틀 쉬는 팀도 좀 적고 3일 쉬는 팀은 더더욱 적죠. back-to-back 경기도 많고 원정 연전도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선수들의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새크라멘토가 이틀을 쉬었기 때문에 오늘 새크라멘토 기준점 무시 마인까지 형들한테 드렸던 이유였는데, 보스턴이 오늘 이틀을 쉬었어요. 이거는 지금 보스턴 어쨌든 간에 휴식이 너무나도 간절했던 시점이었는데, 물론 브라운과 테이텀이 내일 경기 빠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자원들이 이틀 쉬고 홈 경기를 한다는 거는 저는 이거는 못 먹어도 보스턴 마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브루클린도 최근에 보면은 막 끈적하게 막 달라붙고 좀 프랜승 어거지로 잘해내고 좀 잘 따라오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긴 하더라도 캠 토마스 빠져 시즌 아웃된 상태에서 좀 득점력에 대한 한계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틀 쉰 홈 보스턴을 만난다? 이건 저는 너무나 이거는 경기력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봐요. 요즘에 형들 진짜 막 1.01, 1.02 이렇게 받고 사고 친 애들 많잖아. 오늘 휴스턴도 사고 칠 뻔했고. 근데 저 이 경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가뜩이나 후반기 때 이틀 이상 쉰 팀들은 굉장히 유리하다고 판단을 하는데 여기에다가 홈 보스턴이다. 그리고 원정 브루클린이다. 저는 이거는 변수 없는 보스턴 마인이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스턴 마인에다가 언더 보겠습니다. 다만 요즘에 이렇게 똥매 먹고 좀 마인 못하는 팀들이 너무 많아, 그지? 그 부분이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 자, 골스랑 밀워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안쓰러운 경기예요. 제 첫째 아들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렇게 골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팀이냐면 제가 정말 역배해달라면 역배해주고 마헨해달라면 마헨해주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기억나십니까 다들? 금액업으로 연승 칠 때, 그리고 중강 승부에서 또 형들한테 골스 역배로 이때 여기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골스 역배를 승부로 갖고 가서 정말 잘 갖고 와요. 그만큼 골스는 그냥 제 첫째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만큼 제가 골스 경기를 많이 받고 성골입니다. 근데 문제는 너무 지쳤어요. 그러니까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오늘 덴버전에서 노출했던 가장 큰 문제는 선수들의 효율이 너무 떨어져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볼은 생각보다 잘 돌아요. 괜찮게 돌아가긴 하는데 문제는 해줘야 될 때 못 해줍니다. 이게 슬슬. 그러니까 선수들이 지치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이유인 것 같고요.
골스가 오늘 경기 일단 3가드를 들고 나왔어요. 무디까지 3번에 놓으면서 3가드 형태로 나오긴 했는데 선수들이 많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back-to-back 경기이기도 합니다. 제가 최근에 골스 경기를 형들한테 잡아드릴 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린 얘기가 뭐였냐면 마행 가지 말아라. 골스는 절대 마행 가면 안 된다. 기본적으로 마행을 할 수 없는 구조를 갖고 있다. 왜? 일정이 빠듯한데 선수들의 기동력이 많이 떨어지고 나이가 많기 때문에 그럼으로 인해서 얘들이 효율 자체가 그리고 결국에 점차를 벌렸을 때도 벤치 라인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점수가 금방 좁혀지는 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지쳐있는 팀이 back-to-back도 경기야. 물론 홈 back-to-back이긴 하지만 저는 이게 포스트에서 어쨌든 약점을 뚜렷하게 갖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포스트를 감당하기엔 조금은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지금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워낙 미쳐있기 때문에 스테픈 커리가 출전 가능한 골스 반대를 보는 게 조금 어렵기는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판단하는 지금 골스는 너무 지쳐있지 않나. 조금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지금 승률 괜찮거든요, 골스도. 그래서 굳이 뭐 더 높은 시드 물론 좋겠지만 더 높은 시드를 노리기보다도 오히려 지금부터 차근차근 플레이오프를 좀 준비해보면 어떨까. 커리나 버틀러나 그린을 좀 돌아가면서 좀 쉬게 해주고 홈 이렇게 연전일 때 그런 방법도 하나의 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안타까운 골스 팬으로서 조금 안타까운 지금 상황이다. 너무 많이 지쳐있다. 밀워키 승, 마헨승에다가 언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클리퍼스와 클리블랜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으시고요. 내일 이 경기는 하나만 봅시다. 모블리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 최근에 클리블랜드가 16연승인가 15연승인가 하기도 했고, 물론 이제 직전 경기 때 끊겼지만 조금 시간이 최근에 좀 제가 남아가지고 클리블랜드란 팀 최근에 연승했을 때 데이터들을 한 번에 쫙 펴놓고 제가 쭉 훑어봤어. 훑어보면서 얘네들이 과연 어떤 부분들이 과연 좋아졌고 연승을 하는 어떤 이제 기폭제는 뭐였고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뭐였을까, 이런 부분들을 쭉 이렇게 봤는데 핵심 포인트 모블리입니다. 모블리. 그러니까 모블리가 원래 약간 스트레치형 빅 맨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수비형 빅 맨. 원래는 수비형 빅 맨이었어요. 얘가 지난 시즌까지 비커스태프 감독이 수비수로 키웠기 때문에. 근데 이번 시즌부터 모블리는 공격수가 됐죠. 애킨슨 감독이 어쨌든 갈란드와 모블리를 완전히 다른 형태의 선수로 바꿔놔 버렸단 말이지. 그러면서 모블리가 이번 시즌 가장 중요한 거는 외곽에서 안 터질 때 기본적으로 모블리가 다 해줍니다. 그리고요, 클러치 득점이라는 것도 있고 또 추가적으로 중요한 순간에 포인트를 올리는 득점을 보고 또 클러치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막판에 시간이 없을 때 던지는 걸 클러치라고 하지만 보통은 이제 점수를 좀 벌려야 될 때, 점수가 벌어질 것 같을 때, 점수가 따라잡힐 것 같을 때, 그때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준 선수를 보고 또 클러치 득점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서 모블리가 최근에 클리블랜드의 연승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로요, 모블리가 이번 시즌 빠진 게임이 한 10경기 정도 되는데 그 경기에서 클리블랜드의 승률이 50%밖에 안 됩니다. 그만큼 모블리의 존재가 굉장히 그만큼 중요하다. 결국 클러치 능력을 갖고 있는 클리블랜드의 지금 유일한 자원이 저는 모블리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선 저는 오늘 모블리가 빠진다라는 거 조금 아쉽다라고 봐요. 내일 경기 모블리 출전 여부 한번 보시고, 클리블랜드 입장에서는 직전 경기 클리퍼스 입장에서는 클리블랜드가 올랜도를 상대로 연승이 끊겼잖아. 그때도 올랜도가 수비로 얘네들을 질식시켰단 말이지. 그거를 분명히 봤을 거란 말이야. 클리퍼스도 홈 경기에서 수비값이 굉장히 좋은 팀 중에 한 팀입니다. 그런 부분들에서는 분명히 봐봐. 카와이 레너드를 지금 형들 4번으로 내려놨잖아. 이게 원래 파웰을 2번에 두고 레너드를 3번에 둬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레너드를 4번에 뒀다는 거는 4번, 5번에 대한 포스트에서 수비값을 굉장히 중시하겠다. 약간 이런 형태의 라인업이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요거 일단 모블리가 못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니까 클리퍼스 역배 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리퍼스 프랜승, 언더바는 언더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블랜드의 연패도 예상되는 부분이다. 자, 여기까지 오늘 주야간 총 7경기 프리뷰를 깔끔하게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으로 뭐 데이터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야구 시즌, 이 수많은 연승들 이번 시즌에도 같이 만들어 가보실 분들께서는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입니다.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하시고 연락 주시면 바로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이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